저 첫 번째 만날 때 눈치 없다고 자기가 그랬었거든.
아,
아이고, 환장하겠다. 우야노.
나와 계신데도 확인을 못하는 상황인데 제발 좀 어머니 어디 계신지 확인 좀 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방송 분량 제조기 박창근님, 이렇게 웃길 거면 그냥 개그맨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손많이 가는 51살, 주변을 분노케 하는 한 사람. 오늘도 커튼콜에 몸성이 도착해서 꿈의 대화로 콘서트를 해줬습니다. 이제 노래도 노래지만 오늘은 뭘로 웃길까 기대하게 하는 사람이네요. 본업만 잘하는 빈틈투성이. 이게 박창근 씨의 매력인가요?
박창근 씨가 왔습니다. 헐레벌떡 박창근 씨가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내려오시.
하모니카 놔두고 갔는데?
하모니카 놔두고 왔어요? 하모니카. 자,
에헤이 참.
하모니카?
내가 갔다 올게, 갔다 올게.
하하 매니저가 뛰어갑니다. 예.
예.
예, 이게 저 예능력이라는 게 그냥 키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오늘도 힘들었어요?
너무 정신없었어요.
너무 정신없어요.
예.
출석을 했었다는 게 이게 대단한 일입니다.
네.
일단 그래도 두 번 모두
아, 이게 하모니카가.
예, 예.
아니 무대
기타 가방 안에 있는데.
어디 있어요?
저쪽에.
아, 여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저기. 손 많이 간다. 손 많이 간다. 대기실에 있다라고. 진짜.
미안해. 미안해.
후달리는 거야, 형님. 진짜 뻥치고 런닝맨보다 더 뛰어.
진짜?
어.
를 들었으면 하는 분이 있습니까 지금?
엄마라고 할까요 그럼?
엄마로 할까요?
엄마에서 시작돼서 엄마로 끝냈으니까.
애둘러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표현 방식이야 저게.
엄마를 좋아해?
깜깜이 내려앉아 너의 마음 나를 주고 가만히 너에게 어두운 거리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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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의 꿈 들려주네. 들판에 산 위에 우리의 세상을 나의 그것 너 받으니
바로 타임머신에 태워주네 그냥.
따뜻한 온누리 둘이서 만들자. 작은 손 마주잡고 밤엔 눈이 온다. 아침엔 꽃이 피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나지막히 소리 맞춰 언덕에 올라 노래 부르자. 지는 해 바라보자. 석양이 질 때면
뭐 모르는 것 같아.
소리 맞춰
지금
너와 나의 눈빛에 우리들의 꿈속엔 서러움도 없어라. 외로움이 없단다. 너와 나만의 꿈의 대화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
감사합니다.
박창근 씨의 무대를 딱 한 분이 지켜보셨습니다. 아, 엄마가 왔는데 지금 몰랐어.
<laughs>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아까부터 와서 예, 무대를 보셨어요.
어머, 저렇게까지 못 봐.
예.
그러니까 아니.
자, 우리 박창근 노래 시작할 때부터 계셨어요.
몰랐어요.
우리 어머니가. 예, 계속.
아이고, 환장하겠다. 우야노.
이제 보셨어?
모르셨구나.
이제 본 거야? 예. 진짜 어찌 왔노? 어? 진짜 몰랐네.
예, 아니 유일한 관객인데.
야, 머리도 하고.
예, 어머니 어떻게 엄마를 못 볼 수가 있습니까?
어? 제가 계속 여기만 봐.
정면만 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저게 빨리 노래를 끊으라는 얘긴지. 아, 근데 그러니까 이 표시는 제가 봤어요.
저 첫 번째 만날 때 눈치 없다고 자기가 그랬었거든.
아, 네.
<laughs> 예, 어머니.
아, 엄마요?
야, 예.
제가 좀 더 많이 봐야 되는 존재. 제가
좀 어머니 어디 계신지 확인 좀 잘하시길 바랍니다.
예. 제 눈으로 더 확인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존재.
근데도 확인을 못하는 상황인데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대기실로 이동해 주시고요.
예. 이렇게 가나?
매니저하고 신봉 매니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렇게.
예, 어디로 나가야 되나? 저 앞으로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예, 힘들게. 우리 저 의자, 의자 쪽으로.
아, 의자로.
어머니, 예, 앞으로. 안내해 주세요.
예.
예.